학교 생활하면서 어떻게 하면 더 좋은 학교 생활을 할 수 있을까 하는 거, 어떤 행사든 많이 참여해 보는 거예요. 예를 들면 과대 활동도 그렇고요. 혹은 뭐 신입생, 정비 신입생 투어라는 것도 있을 거고, 혹은 학생 조교 활동 같은 것도 있을 겁니다. 혹은 인솔 도우미 같은 것도 있을 거고요. 제가 다 해봤던 경험들을 나열을 한 건데요. 이런 걸 하면서 저는 다른 타과 학생들이랑도 조금은 친해질 수 있었거든요. 예를 들면 정비 일반만 혹은 뭐 면제반만 그런 게 아니라 좀 이렇게 활동을 다양하게 해보면서 승무원과 사람들과도 얘기를 해볼 수 있었고, 그런 장점이 좀 있었어요. 그래서 학교 생활을 잘 하기 위해서 좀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이 활동 저 활동 다 해볼 수 있을 때 해보는 거. 이게 정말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. 그렇게 하면서 다른 사람들, 특히 다른 과랑도 좀 많이 친해질 수 있었고 아직까지도 연락을 좀 하고 있습니다. 네, 마찬가지로 동아리 활동 같은 경우도 동아리 활동만 하고 딱 끝나진 않더라고요. 그러니까 동아리 활동을 하면서 저희는 한 2월 달부터 9월 달까지 한 6개월 정도 같이 준비를 했었는데, 사실 모르는 친구들도 있었고 잘 아는 친구들도 있었고 좀 이렇게 섞여서 시작을 했었거든요. 이렇게 했는데 이제 스터디가 거의 끝날 쯤에는 그래도 나중에 30년 뒤에 만나도 아 진짜 즐겁겠네 하는 친구들이 생겼거든요. 그래서 그런 스터디 활동을 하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스터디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취직 활동을 하면서도 서로 좀 많은 걸 봐줄 수 있거든요. 예를 들면 어떻게 면접을 진행을 할 것인지, 혹은 나는 이렇게 해서 붙었다라는 경험을 서로 얘기도 할 수 있고요. 제가 좀 다른 친구들한테 도움받았던 건 먼저 취직했던 사람들과 연락이 닿게 돼서 이번에는 어느 파트를 어떻게 뽑는다더라 같은 그런 귀동냥에 좀 잘 들렸었어요. 그래서 그런 것도 이제 스터디나 이런 걸 통해서 얻을 수 있으니까 네, 열심히 스터디 활동하시길 바랍니다. 공부를 잘하는 방법. 저는 학교에 장학금을 2번 받았거든요. 그래서 그 팁을 잠깐 얘기를 해드리면 엄청 간단합니다. 모르는 게 뭔지 알면 돼요.
그래서 저는 어떤 방법을 썼냐면 제가 뭘 모르는지 알기 위해서 책의 목차를 다 썼어요. 그래서 목차를 쓰고 그 목차의 빈 부분에 뭐가 들어갈지를 다 생각해서 어떤 게 어떤 계통이 어떻게 연결돼 있고 이걸 다 썼던 것 같아요. 목차 아래 어떤 내용이 있었는지. 그렇게 해서 제가 어떤 부분이 빠졌는지를 한번 쭉 checking을 하니까 모르는 부분을 알게 되는 거잖아요. 보완이 되는 거고. 그렇게 해서 전교 1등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동경으로 시작한 길이지만 가는 길이 쉽지는 않을 겁니다. 여러분들이 준비해야 될 것도 많고 겪어야 될 것도 많으니까요. 중간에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 언제나 뒤에서 응원하고 있겠습니다. 화이팅!